네, 화요일 국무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또 어김없이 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를 국민 앞에 모두 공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오늘 발언의 키워드는 개혁이었습니다. 사회의 불합리한 점을 개선하고 정상화하는 과정에서 갈등과 저항이 불가피하다. 이를 이겨내야 변화가 있다. 그게 바로 개혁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원래 개혁이라는 말은 가죽을 벗기는 것이다. 그만큼 아프다는 뜻이다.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지금 사법개혁안을 둘러싸고 정치권 안에서 갑론을박이 있는 것에 대한 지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혁안을 둘러싼 논란, 이것이 전체 개혁안의 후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이기도 할 것이고 사법개혁을 반드시 완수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은 변화에 따라서 이익을 보는 쪽도 있고 손해를 보는 쪽도 있다. 아, 잃어야 하는 쪽은 당연히 싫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결국 법관들이 이렇게 단체, 단체, 단체로 나서서 반대하고 있는 이것을 지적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항이나 갈등이 없는 개혁은 개혁이 아니다. 이런 일을 해내지 못하면서 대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한 것도 그런 맥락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나라는 소수 권력자의 것이 아니라 국민의 것이다 하는 것을 잊지 말아라. 법관들한테도 경고를 한 것이죠. 이것은 법을 가지고 지금 장난을 치고 있지만 그것이 너희들만의 법이 아니라 국민을 위한 법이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겁니다. 가죽을 벗기는 아픔, 그것을 이제 법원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매우 저항을 하고 있죠. 지금 내란전담재판부 이 문제로 지금 나라가 무슨 큰 일이 난 것처럼 시끌시끌합니다. 뭐 법 왜곡죄도 들어있고 또 법원 행정처 폐지 이런 문제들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지금 정치권이나 사법부 모두 가장 큰 관심사는 내란전담재판부 문제입니다. 민주당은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입장이고 조국혁신당은 필요하지만 위헌 소지를 없애야 한다. 그런 입장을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가 직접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조국당에서는 일 심부터가 아니라 그래서 이 심부터 하자. 그래서 최소한 위헌 심판에 들어가면 윤석열이가 풀려, 풀려나는 일은 없어야 한다. 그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신중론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심 결과를 보고해도 될 텐데 이런 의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추미애법사위원장은 여기서 밀리면 안 된다. 그러면서 이것이 지금 추진하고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이 법안이 위헌 소지는 없다 하는 입장도 재확인했습니다.
당내에서도 결국 찬반 의견이 팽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정청래 대표가 지금 로펌에 이게 진짜 위헌 소지가 있느냐 하는 그런 자문을 맡겼다고 합니다. 뭐 돈을 좀 많이 준 것 같죠. 어, 지금 재판부 설치 법안 그리고 법 왜곡죄 신설 뭐 이런 것들이 정말 위헌의 소지가 있는지 이런 것은 전문가들이 좀 한번 따져봐 달라 하는 그런 입장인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오늘 어, 상정을 할까 했었지만 이것을 미뤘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찬반 의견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서둘러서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그러니까 대형 로펌의 의견을 듣고 또 법원이라든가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한 후에 결정을 하겠다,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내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뭐 반대한다 이렇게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걸 반대하는 게 아니라 내란 전담 재판부를 신설을 하되 그것의 위헌 소지를 조금이라도 없애야 하는 것 아니냐, 기왕이면 완벽하게 만들어내자 하는 그런 의견을 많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들게 되면 윤석열 일당들, 그 내란 사범들이 위헌 법률 심판을 내게 되지, 내, 내겠죠. 그러면 헌법재판소에서 그걸 심리를 하게 될 텐데, 그러다 보면 그것이 최소한 그거의 위헌 소지가 없다 하더라도 그 결론이 나기까지는 이, 삼 개월이 걸린다. 그러면 이놈들에 대한 재판이 이, 삼 개월 정도 멈춰지게 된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만에 하나 헌법재판소에서 내란 전담재판부가 위헌이다, 이렇게 결론이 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되면 재판도 제대로 안 되고 특검은 무력화되는 것이고 민주당은 매우 곤욕스러워지는 것이고 국민들 입장에서는 또다시 이 추운 겨울에 들고 일어서야 하는 상황에 몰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란 전담 재판을 제대로 해보자 라고 한 것이 오히려 윤석열 일당에게 유리한 국면이 조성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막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우려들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가자 하는 그런 입장을 보이는 국회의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는 사법연수원에서 법관 대표회의가 열렸잖아요. 거기에서 법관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비상계엄과 관련된 재판의 중요성과 이에 대한 국민의 지대한 관심, 우려에 대해 엄중히 인식한다라고는 했습니다. 예, 인식해야죠. 그것도 인식하지 않으면 그게 판사입니까? 그런데 그러면서 그 뒤에다 뭐라고 했느냐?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와 법 왜곡죄 관련 형법 개정안은 위헌성 논란이 있다라고 판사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난 반대야 라는 이야기를 한 것이죠. 물론 판사들 입장에서 당연히 반대겠죠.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도 고위 법관들이 모였잖아요. 음, 법원장들이. 여기서도 내란 전담 특별재판부 설치와 법왜곡죄 이런 것들이 사법개혁 추진 법안 이런 것들이 위헌성이 있다라고 자기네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은 사법개혁과 관련한 공청회가 열리고 있죠. 천대엽이가 뭐 개회사를 했는데 여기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비슷한 이야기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 공청회가 열리고 공청회는 며칠간 계속 열리게 되는데 여기에서도 결론은 뻔하죠. 법관들이 모여서 판사들이 모여서 사법 관계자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사법개혁에 반대한다는 입장이 나올 것은 너무나 뻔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야기했듯이 개혁은 가죽을 벗기는 아픔 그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아프더라도 개혁을 해내야 된다. 잘못된 가죽은 벗겨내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원, 어, 법원장들 모임이라든가 법원 대표자들 모임이라든가 모두 다 모여서 반대를 하고 있다. 그런 입장을 다 냈죠. 자, 그러면 본질로 넘어가 보죠. 그렇다면 왜 이 내란 전담재판부 그리고 법왜곡죄 신설 이것이 시작이 됐습니까? 왜 시작이 됐습니까? 법원, 이 법안에 대한 위헌성만 말할 것이 아니라 왜 이런 논의가 지금 이 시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재판장들은, 판사들은 직시해야 됩니다. 왜 이런, 이런 논의가 지금 시작이 되는 거죠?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불신이 하늘을 찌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사법부를 믿지 못하겠다 하는 국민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정치권에서 이런 논의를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법원에서는, 법관들은, 판사들은 지금 그 부분을 제외해 놓고 어떤 법안에 대해서 위헌 소지가 있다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는 겁니다. 조희대는 당시 이재명 후보를 제거해버리기 위해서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며칠 만에 그냥 정광석화처럼 했잖아요. 왜 그랬습니까? 김문수가 당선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것 아닙니까? 이게 바로 선거 개입 아닙니까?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후보를 당시에 제거해버리려고 했던 거잖아요. 법의 힘으로. 그 가짜 법이죠. 그러니까. 조희대 법으로 지 마음대로 그걸 없애버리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 이후에 사과 한마디 했습니까? 유감 표명 한마디 했습니까? 그리고 지귀연이는 윤석열이를 갑자기 시간으로 계산해서 평생 동안 칠십 년 동안 날짜로 계산하던 것을 지귀연이 지가 시간으로 계산해서 윤석열이를 풀어줘 버렸습니다. 지금 재판도 장난하듯이 하고 있습니다. 실실 쪼개면서 이 엄중한 내란 수계 재판을 하는데 실실 쪼개지를 않나? 변호인들한테 싹싹 빌지를 않나? 그러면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것을 국민들이 목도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왜 이 지귀연이가 이런 짓거리를 하는 거죠? 윤석열이를 풀어주기 위한 빌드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결국 이거 내란 아니야. 그래서 공소기각이야 라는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 저렇게 지귀연이는 장난치듯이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란재판부가 필요하다는 것이고, 그래서 검사든 판사든 법을 왜곡하게 되면 그 법 왜곡죄를 적용해야 된다 라고 국민들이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법관이라는 자들이 모여가지고 이에 대해서 잘못했다, 미안하다, 사과한다, 유감이다 이 말 표현 한마디도 없이 위헌이다 이따위 개소리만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동안에 못된 행위를 해놓고 그랬으면 사과를 하고 반성을 해야지. 그래서 국민의 우려를 불식시키겠다는 미래 비전을 보여줘야지. 그건 다 빼놓고 그건 위헌이야, 저건 위헌이야. 누가 너희들한테 그래 위헌 따지라고 그랬어? 그거 제 헌법재판소에서 알아서 한단 말이야. 어? 법관들이 뭔데 니들이 거기서 위헌 따지고 못 따지고 그러냔 말이야. 헌재로 넘어가면 됩니다. 법관들은 그러니까 입 쳐 닫고 있으라. 너희들에 대해서 좀 개혁하려고 그러니까 네 가죽을 벗겨내려고 그러니까 저항하고 있는 거잖아. 물론 인간은 자기가 피해를 보려고 <laughs> 자기한테 손해가 되려고 하면 그것이 합법이든 불법이든 간에 저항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그냥 넘어가지는 안 된다. 지금 조희대도 지귀연이도 그리고 판사들도 전혀 반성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사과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논의가 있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개떼들처럼 밥그릇 찾아다니는 개 들개떼처럼 몰려다니면서 위헌 논란, 위헌이니 많이 하는 개소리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한테는 들개떼들이다 라고 불러야 된다. 이 들개. 아, 이거 명예훼손에 걸린가? 판사, 판사들이 내가 걸려가면 또 판사들이 판결할 텐데 지들한테 들개떼라고 했다고 또 나를 들개처럼 물어뜯을지 모르겠네. 하여튼 나는 별로 힘이 없으니까 나를 잡아가지는 마라. 아, 갑자기 무서워지네. 판사가 얼마나 무서운데. 하여튼 내 말은 반성부터 하고 위헌이니 뭐니 개 나발이니 그런 소리를 하라 이 말이야. 어? 법 가지고 장난치는 자들이 말이야. 어? 법관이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지 맘대로 위헌이다 말다 그런 말을 하는 것은 나는 진짜 입을 쫙 거시기 해불고 싶다. 그런 이야기 너무 과, 너무 과격했다. 그, 그, 그 말은 잘라야 돼. 음, 그, 그 말은 좀 내가 생각해도 좀 과, 과하다. 하여튼 민주당은 이제 저희들이 자꾸 위헌 위헌 이렇게 나오니까 그런 소지를 좀 없애는 그런 방안까지도 마련해야 된다. 그런 묘수를 만들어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라고 국회의원 시켜준 거잖아요. 전 국민적 여론을 모으고 또 전문가들의 의견을 따라서 어, 이런 것들이 개혁, 가죽을 벗겨내야 돼. 가죽을, 썩은 가죽, 그, 예? 그런 법원도 말이야. 그런 가죽들을 다 벗겨내야지. 그래서 민주당이 잘 하기를 바랍니다. 아, 너무 열, 열을 내가지고, 아, 이러다가 내 잡혀가면 큰일 나는데, 안 되는데. 하여튼. 아, 나중에 또 반성문도 하나 쓰고 그래야지 뭐. 하여튼, 대통령실이 이제 청와대로 복귀를 합니다. 어제부터 이사를 시작했습니다. 아, 주요 부서라고 할 수 있는 뭐 수석실, 비서관실부터 시작을 해서 기자실, 브리핑룸 뭐 이렇게 순차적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아, 뭐 대통령의 업무동이라고 할 수 있는 여민관에 또 이재명 대통령의 집무실도 따로 만든다고 합니다. 음, 물론 그 문재인 대통령 때도 그게 있었죠. 어, 이, 너무 그 일을 열심히 하는 대통령이다 보니까 어, 대통령 청와대 본관뿐만이 아니라 여민관에도 어, 집무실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수석들이라든가 비서관들의 보고를 직접 듣겠다 하는 그런 의미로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한남동에서 살고 있는데 그 관저는 내년에나 내년 초에나 옮긴다고 그래요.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용산을 떠나서 청와대로 간 것이 지금 삼 년 칠 개월 만이잖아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미 후보 시절부터 난 용산으로, 아, 청와대로 들어가겠다 이렇게 약속을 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것은 공약 이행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뭐 청와대는 그동안에 오랫동안 대통령 그 집무실로 활용이 되어왔기 때문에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윤석열이 이놈이 뭐 당선된 지 열흘 만에 어 나는 용산으로 갈 거야. 뭐 구중궁궐 같은 청와대 뭐 이거 버리고 국민과의 소통을 위해서 용산으로 갈 거야. 그런 개소리를 했는데 가서 보니까 국민과의 소통을 한 게 아니라 지 혼자 뒷 개구멍 만들어 놓고 늦게 출근할 때는 그 개구멍으로 출근한 놈이 윤석열이잖아요. 그리고 뭐 기자들하고 아침에 출근할 때 음, 더 스태핑을 하겠다 이렇게 해놓고 몇, 몇 번 해보니까 자꾸 자기한테 불리한 질문만 해. 그리고 지가 아무것도 모르는 질문만 막 한단 말이야. 물론 얘는 국정을 하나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그 질문한 기자 전용기도 안 태우고 너 퇴출이야 이래가지고 청, 청와, 용산 기자실에도 못 들어오게 하고 이런 짓거리를 했잖아요. 그리고 또 미국에서 그대로 두겠습니까? 거기가 국방부 청사였는데 그러면은 도청장치가 완벽하게 돼 있잖아요. 도청장치가 돼 있다고, 설치가 돼 있다고. 미국이 도청을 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미국이 그냥 다 도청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북한도 하나 엿먹어라 그러고 지금 용산 상공에다가 무인기를 띄우는 일까지 벌어졌잖아요. 안보도 뚫리고 무속, 무속으로 모든 게 다 일관된 용산시대였다. 어? 무속, 단골레들 말 듣고 말이야. 명태균이가 뭐라 그랬어요? 명태균이가 지 입으로 말했잖아. 경호고 나발이고 내가 청와대 가면 너희 뒤진다 라고 하니까 김건희가 못 갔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 인간 말 한마디 듣고 수천억, 몇 조를 들여서 좋게 청와대를 있는, 좋게 있는 청와대를 갖다가 버리고 용산 국방부로 가고 국방부는 또 합참으로 가고 합참은 또 다른 데로 가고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조에 가까운 돈이 든 거 아닙니까? 모두 다 국민 혈세죠. 응? 뭐 천공이 어떻고 뭐 이제 저 풍수지리 한 놈이 어떻고 이러니까 다 옮긴 거 아닙니까? 어? 이제 내란의 그림자가 들어있는 용산을 떠나서 이재명 대통령이 청와대로 돌아가게 되니까 나라도 이제 바로 설 것 같습니다. 늦게라도 제자리로 돌아간 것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또 축하합니다. 근데 어느 분이 또 댓글에다 이랬더라고. 이 엄청난 이사 비용 받아내야 되는데 길이 없네. <laughs> 길이 없네. 진짜 길이 없습니다. 옛 하여튼 길이 없으니까 그것을 목숨으로 갚아야 된다. 근데 지귀연이가 하는 재판 짓거리를 보면 지금 그게 영 불안불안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또 댓글 하나 마지막에 하나만 볼게. 댓글을 이렇게 써도 되나? 나도 또 소개해도 되나? 꽃뱀에게 홀린 멧돼지 한 마리 때문에 나라가 이게 무슨 꼴이고? 라고 했습니다. 꽃뱀에게 홀린 돼지 새끼 한 마리 때려잡자. 예, 때려잡아야 합니다. 예.